안녕하세요. <laughs> 건이는 너무 졸리지만 <laughs> 훈련도 해보겠습니다. 자, 암송 말씀. <laughs> 아, 도대체 암송 말씀 뭐였지? 아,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laughs> 아멘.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yes, yes, yes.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1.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2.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3. 핍박과 미움을 <coughs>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4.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5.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건이 부활, 아빠 부활, 엄마 부활, 리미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부활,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치부 사랑해요. 모두 모두 사랑해요.